안녕하세요, 잠팅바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라인 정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제 있었던 대회 공격들 중에서 라인 정리가 정말 깔끔하게 들어갔던 그런 공격들로만 한번 뽑아봤습니다. 오, 이 마법을 보세요. 신속이 하나도 없어요. 분노도 없고요. 좀 독특하죠? 이 마법이 초반에 전부 다 라인 정리 위주로 들어가는 건데요. 일단은 지진을 클랜성과 투석기 독타 쪽으로 넣고, 그리고 번개 마법 넣으면서 일단 중앙 투석기 정리를 들어갑니다. 그리고 지진 한번 더 넣으면서 이 클랜성에 이제 이지진 들어간 거죠. 그리고 해골 마법 넣고 투명 넣기 시작합니다. 자, 일단 투명 두 개, 해골 두 개, 이렇게 일단 클랜성도 정리를 하고요. 그 다음 이제 번개 하나 남았는데, 이제 킹하고 슈퍼 해골 돌격병 들어가서 일단 벽을 열어줍니다. 로얄 챔피언 들어가면서 번개 한번 들어가면서 아예 이제 마법 다 사용해버리고요. 그리고 아이스 골렘, 골렘 넣으면서 퀸으로 길 정리해주고 킹은 홀 쪽으로 들어가도록. 야, 설계 독특하죠? 그리고 이제 킹 스킬 쓰면서 홀 정리 들어가고요. 퀸 스킬까지 사용하면서 로얄 챔피언 잡아주고, 그리고 바위 비행선 들어갑니다. 진짜 라인 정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그런 영상인데요. 라인 정리의 모든 마법 다 써버리고 영웅까지 다 쓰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바위 비행선과 라벌이 들어가는 거예요. 신속 하나 없이 그냥 돌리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돼요. 야, 이게 단순한 클랜전이었다면은 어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이거는 대회거든요. 그것도 십육 강전. 거기서 이런 설계를 하면, 자, 여기서 워든 스킬 쓰면서 헤드헌터로 퀸 잡아주고요. 그리고 그냥 천천히 진행이 돼요. 대회 설계 시간이 보통 한 어느 정도 되냐면은 한 십오 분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거든요. 만약에 막공으로 들어간다고 하면은 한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, 그 사이에 이런 공격이 나올 줄이야. 와. 두 번째 공격은 퀸일 라벌인데요. 요즘 퀸일 라벌 하면은 분노 마법을 좀 많이 챙겨가요. 퀸에다가 조금 힘을 실어주기 위해서. 일단 초반에 슈퍼 얼브 넣으면서 일단 벽을 열어주고요. 그리고 벌룬 넣으면서 미니언은 왜 넣어줬는지 모르겠어요. 자, 그리고 전투 비행선 넣고 이 박격 라인 정리하기 위해서 들어갑니다. 분노까지 넣어주고요. 이렇게 예티하고 발키리 이걸로 지금 라인정리 깔끔하게 하고요. 그리고 도둑 고블린으로 길 정리 조금 해놓고 클랜 병력까지 지금 빼냈죠. 그 다음 퀸이 열두 시 쪽으로 들어옵니다. 힐러 넣었는데 일단 도둑 고블린 쪽으로 약간 갔다가 지금 퀸 쪽으로 가고요. 독마법 쓰면서 발키리로 일단 클랜 병력 잘라주고요. 그 다음 도둑 고블린으로 오른쪽 편 길 정리 조금 더 해주죠. 이렇게 퀸힐이 들어갈 때 보통은 이제 홀 쪽으로 들어가는 설계가 많은데 이거는 지금 독타 쪽으로 들어갔어요. 분노까지 넣어주고, 그리고 킹은 독타 쪽으로 내려오도록 유도를 해준 거죠. 그 다음 천천히 기다립니다. 퀸 한번 얼려주고 그냥 잡아버리고요. 그리고 로얄 챔피언은 지금 네 시 쪽으로 들어가면서 방어 타워들 조금 부숴주고 있는데 여기서 슈퍼 얼브가 중앙벽을 열어버려요. 이게 정말 컸거든요. 이 한수 때문에 지금 퀸이 내려오면서 이 멀티 인페르노 타워 자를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킹하고 로얄 챔피언은 투석기 잡으러. 야, 영웅 세 마리로 지금 거의 다 정리했어요. 삼분의 일을 날려버리고 라벌이 들어갑니다. 퀸 스킬 쓰면서 로얄 챔피언까지도 잡아주죠. 그리고 워든 스킬 쓰고 홀 안전하게 정리하고요. 여기서도 홀 데스 데미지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벌룬들 체력이 높기 때문에 아직 안 죽었고요. 그리고 로얄 챔피언 끝까지 살아있으면서 그냥 깔끔하게 완파 들고 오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 이걸 보면은 아, 라인정리도 중요하긴 중요한데 영웅이 얼마나 강력한지를 좀 보여주는 그런 공격이었네요. 이번 공격은 라벌인데 좀 독특한 게 시즈 머신이 통나무 발사기가 들어가 있어요. 야, 어제 이거 보고 기겁을 했는데 라벌에서 통나무 발사기? 자, 일단 번개 마법 넣어주고요. 이렇게 바람 방출기 두 개 정리하면서 투석기까지 정리하네. 그리고 지금 대공포까지 정리를 하네요. 그리고 도둑 고블린으로 양사이드 길 정리하면서 킹이 들어옵니다. 이 벽은 지금 가려있기 때문에 슈퍼 엘프로 벽을 한번 열어주고요. 그리고 왼쪽 편은 예티 넣으면서 조금 더 길 정리, 밖에까지 길 정리하기 위해서 지금 예티 넣은 거죠. 그리고 통나무 발사기하고 킹퀸이 다 들어옵니다. 로얄 챔피언까지 들어오고요. 이 로얄 챔피언은 길 정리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예요. 퀸이 치다가 오른쪽 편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로얄 챔피언 넣은 것 같고, 통나무 발사기는 벽을 다 열어줍니다. 이렇게 되니까 지금 퀸하고 로얄 챔피언하고 다 잡죠.
그리고 인페르노 타워까지도 정리하고요. 클랜선 병력 나온 거는 퀸이 잡아주고, 이렇게 초반 라인 정리를 진짜 열두 시부터 중앙까지 깔끔하게 해버립니다. 그 다음에 라벌은 열 시 쪽으로 들어오고요. 야. 그리고 워든은 약간 여덟 시 쪽으로 들어오면서 천천히 진행을 하고요. 지금까지도 신속 한 번도 안 쓰고 홀 한번 얼려줍니다. 그리고 벌룬들을 약간 포위하듯이 넣으면서 방어타워들 길정리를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홀 쪽으로 벌룬들이 다 모일 수가 있었던 거고요. 그 다음 토네이도 트랩 나오니까 약간 늦게 워든 스킬 사용하면서 홀 잡아줍니다. 그 다음 마지막 신속 넣고 얼음 넣으면서 네, 깔끔하게 완파를 들고 오는 모습이에요. 자, 마지막 공격도 라벌인데요. 오 번개 삼 지진 땡라벌. 이 라인 정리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드리기 위한 그런 형태로 이제 공격들을 뽑다 보니까 라벌 영상만 있었네요. 자, 일단 중앙 쪽 사 번개 일 지진, 이 지진, 사 번개 이 지진 들어가면서 인페르노 타워 정리하면서 투석기 쪽 데미지 조금 입히고요. 그리고 아이스 골렘 넣으면서 발키리 도둑고블린으로 길정리 들어갑니다. 이 로얄 챔피언은 저는 홀 주변에 있는 방어 타워들 정리할 줄 알았는데, 야, 이 로얄 챔피언으로 홀을 정리하러 들어갔어요. 지진 넣고 홀 발동시키면서 지금 아이스 골렘 죽으니까 홀을 한번 얼려지죠? 그 다음 여기서 로얄 챔피언 스킬 쓰면서 홀 깔끔하게 잡고요. 그리고 킹캐는 이 투석기 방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. 투명까지 넣어주면서 이 싱글 인페르노 타워까지도 정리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 킹 스킬 쓰고 헤드헌터까지 넣어주죠. 이 초반에 엄청 많이 정리를 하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. 퀸까지도 잡았고요. 그리고 바위비에서는 투석기 쪽으로 넣어주면서 좀 기다려줍니다. 그리고 라벌 여섯 시 쪽으로 들어가고요. 이 투석기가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다 보니까 바위비에서 넣으면서 같이 벌룬 넣어버리면 벌룬이 먼저 다 녹거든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지금 벌룬을 약간 늦게 넣은 모습이에요. 그리고 라벌은 약간 일자 형태로 포위하듯이 지금 들어가고, 천천히 들어갑니다. 이제 신속 하나, 얼음 하나 남아있는데 뭐 여기서 걸리는 거는 얘밖에 없거든요. 로얄 챔피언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헤드헌터 오는 거 보고 워든 스킬 사용하는 그런 상황. 이렇게 깔끔하게 완파 들고 오면서 저희가 스테파니컵 십육 강전과 이와이지 예선전에서 승리를 가져왔습니다. 십삼 홀 이제 경기들을 하다 보면은 그런 것 같아요. 이제는 길 정리는 그냥 기본기로 들어가는 거고, 라인 정리를 얼마나 깔끔하게 하냐에 따라 가지고 완파가 나냐 안 나냐 약간 고래한테로 잡히는 것 같고요. 이런 라인 정리는 진짜 모든 조합에서 중요한 것 같으니까 이 영상 보시면서 참고되셨으면 좋겠네요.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죠.